DMX in, 콘솔 아웃, 출력을 해서 인풋과 출력을 해서 컨트롤할 수 있게끔 쓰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불 밝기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요거는 색온도가 one 채널이고요. 3200개로 저희들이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거리에 따라서 한번 비춰보면 좋고요. LED는 그래서 렌즈가 뭐 15도나 25도, 뭐 60도, 30도. 그럼 렌즈가 크면 조도가 거리에 따라서 많이 떨어지겠죠. 그 다음에 거리가 멀 경우에는 렌즈의 각도를 좁은 거를 쓰면 되죠. 그래야면 조도를 먼 거리까지 밝게 쓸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거고요. 그래서 지금 요거는 전부 one 채널, DMX one 채널이고 3200개이고요. 연색성은 80에서 85 아니면 이제 91까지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요. 조절이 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불 밝기를 조절할 수 있게끔 되고, 노팬이고요. IP65도 됩니다. 그래서 야외에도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졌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반도화를 저희들이 안 했는데 왜 안 하냐면 LED는 직진성이기 때문에 빛이 옆으로 퍼지지 않고 앞쪽으로 나가기 때문에 굳이 뭐 반도화를 안 껴도 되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렇게 162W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과연 162W가 다 나오냐? 그래서 LED 칩에 몇 밀리암페어를 흘렸느냐, 이거에 따라서 와트가 밝기가 틀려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렌즈라든가 렌즈, 그 다음에 거리에 따른 조도가 얼마만큼 나오느냐, 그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이번에 신형으로 하고 교회에 지금 많이 납품을 하고 있고요. 영상이나 이런 거에도 큰 문제 없이 잘 쓰는 거고요. 그래서 요게 저희들이 모델 슈퍼스타 162W, 그래서 3200K나 5600, 6500K, 그 다음에 RGB 화이트, 그래서 뭐 3, 1 채널, 2 채널, 또 3 채널 이렇게 쓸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화이트 강도 두 개가, 이거는 COB는 뭐 두 개도 묶을 수도 있겠지만 거의 이거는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27개는 3200, 27개는 5600, 뭐 이런 식으로 섞을 수 있어서 색온도를 조절할 수 있게끔 저희들이 제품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. 1년간 제가 이 장비를 만들어서 1년간 저희 사무실에서 10시간씩 계속 틀어봐서 문제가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LED는 요즘 많은 과열의 경쟁이 돼서 마진이 거의 없습니다. 근데 문제는 LED는 열 때문에 많이 나가면 LED 보드, power supply, 칩, 껍데기 빼놓고 다 바꿔줘야 됩니다. 그러면 회사가 적자가 되고 AS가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고, 또 대부분 싼 LED를 사가지고 그냥 얼마 안 돼서 막 버리고 그 판 업체에서도 AS를 안 해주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가격도 중요하지만 한번 제품도 보시고 시연도 직접 해가지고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가지고 구입을 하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슈퍼스타 162W 파 스테이지 LED 라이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